충성! 안녕하십니까. 예, 안양에 사는 샛별김동규 목사입니다. 이제 나이가 80대니까 이제 여기에 온 천하에 다니면서 복음 전하는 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전주 창대교회에 왔습니다. 전주 창대교회에 왔더니까 여기에 한식 뷔페를 어제 개업을 했는데 아주 기가 막히게 아주 죽여줘요. 그냥 죽여준다는 말은 사람은 마음에서 나오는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등 7가지 원죄가 있어요. 그제가 밥 먹으면 그냥 황태 해장국이 그냥 시원한 게 구수한 게 아주 그냥 기분이 좋으니까 그거 다 잊어버려요. 끝내줘요, 그냥. 예, 끝내준다는 얘기는 목숨의 끝. 날마다 죽노라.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랬어요. 내가 죽어야 성령이 역사합니다. 그래서 그 맛있는 뷔페, 이 너무 맛있기 때문에 우리 식구들을 초청해서 내가 밥을 살라고 지금 이 방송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미리 전화해가지고 여기에 전주 창대교회 오시면은 제가 그 가서 밥을 사고 싶어요. 그래서 그 카카오 내비에 그 전주 창대교회라고 치면은 그냥 쫙 뜹니다. 그냥. 나도 서울에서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 왔어요. 오니까 와, 어제 가서 먹었는데 황태 해장국이 속이 확 풀리고, 그 다음에 그 돼지고기를 팍 삶아가지고 기름을 쫙 빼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썰어놨는데, 그니까 또 뭐라 그러더라. 배추에다가 된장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 마늘 한쪽 넣고 그래가지고 보쌈을 싸서 먹는데, 야, 완전히 끝내줘요. 너무 맛있고. 하여간 여러 가지 채소 반찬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꼭 제가 밥을 한번 사고 싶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아내가 좀 와서 그걸 좀 같이 먹었으면 좋겠고, 또 제가 그 이러다 보니 이제 오늘이 둘째 딸 생일이야. 그 둘째 딸은 어디 가 있나 하면은 저기 그 이스라엘 부근에 거기에 시리아 있는데, 그 유럽에 시리아 있는데 그 시리아 난민들하고 예배해요. 그래서 저 온누리 교회에서 훈련 받아가지고 선교사 훈련 받아가지고 거기 가 있어요. 있는데 온누리 교회에서는 생활비를 우리 식구들이 한 반을 부담을 하고 또 저 온누리 교회에서 한 반을 부담해야 된대요. 그래서 거기 가 있는데 오늘 생일이기 때문에 좀 울적한 마음으로 내가 이런 말을 좀 같이 먹이고 싶어서 이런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첫째 딸, 아들 하나는 잠실에 살아요. 맨 처음에 아들 하나는 잠실에 사는데, 서울 잠실에 사는데, 완전히 뭐라 그럴까, 그 빌라델비아 교회 사자처럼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일거리 줘가지고 막 이렇게 일을 하라 그러고, 그래서 그 요한계시록의 그 빌라델비아 교회 사자는 보면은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한다는 거예요. 작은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은 성전의 기둥이 되기 때문에 다시 이 세상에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전은 사도 요한도 성 안에 성전을 내가 도무지 보지 못했으니 하나님이 친히 성전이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성전이시고 예수님이 성전이시고 거기에 성 안에 성전을 보지 못하는 영원하신 그 축복, 거기에 기둥이 돼서 이 세상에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부활의 그 세계가 요한계시록 21장 22장에 자세하게 나옵니다. 꼭 읽어보시고 여러분 다 새 하늘에 들어가야 돼요. 구약시대에는 어떤 사람도 새 하늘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하늘에 올라가지도 못했어요. 예수님이 니고데모하고 이 말씀할 때에 영으로 난 건 영이요 육으로 난 건 육이다. 그러시면서 하늘에서 내려온 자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다 그랬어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한다 하시면서 벌써 심판받았다는 걸 믿지 않으면은 믿는 자는 심판이 없이 귀신이 넘어가고 사단이 넘어가고 심판하는 공책을 책을 지워버리고 벌써 각 사람의 행한 대로 성령이 오고 악령도 오고 귀신도 오고 넣어줘가지고 폭탄이 팍 터져서 죽든지 지진이 나서 죽든지 산이 무너져 죽든지 배 타고 가다 물에 빠져 죽든지 죽는 즉시 성령을 받은 사람은 이 성령이 영혼을 데리고 아버지 나라 상속받으러 올라가는 것이 성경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가족이 다 자손 대대로 아버지 하나님 나라 상속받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천국에서 만나야 돼요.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아들도 만나야 되고 자손대대로 전주 창대교회 오면은 3, 4대 책임질 1000대까지 복을 받게 축복을 줍니다. 새벽기도 나오면요, 막 애들이 목사님인데 <laughs> 축복기도 받으려고 막 강사들을 뛰어나가요. 그러니까 잘 될 수밖에 없지. 예. 또 거기 또 배 국장 배집사님은 그냥 식구들 마놓고 부모들이 쫙 아이들을 그냥 축복기도 해줘요. 전주 창대교회. 여기는 또 개미목. 저는 이 개미목에 일하러 왔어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첫째 딸은 또 저 캐나다 살아요. 캐나다. 저 캐나다, 캐나다가 간지 한 30년 됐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그 캐나다의 그 밴쿠버에 살다가 캘거리를 북쪽으로 이사를 가가지고 그 캘거리에서 빛과 진리교회를 하는데 저희 사위하고 우리 딸하고. 근데 빛과 진리교회가 지금 부목사님도 모시고 아주 잘 돼요 지금. 그래서 아주 사랑이 넘치는 교회인데 제가 배로다가 짐을 실어다 붙여주고 뭐 이렇게 뭐 달력도 붙여주고 옷도 붙여주고 내가 그 심부름 합니다. 그런데 그 우리 그 딸이 딸을 낳는데 그 결혼식 때 제가 갔댔어요. 한 3년 전에 갔는데 거 가서 구경도 하고 그래가지고 캐나다 한 몇 번 갔댔죠. 그런데 벌써 결혼해가지고 이제 아기를 곧 낳는다 그래요. 그리고 아기 낳으면 이제 내가 손자가 아기를 낳으니까 증손을 볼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이렇게 오래 살게 해줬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 손자들이 캐나다에서 아주 요직, 아주 하나님의 축복으로 아주 중요한 일들을 많이 해요. 그래서 우리 그 손자들이 셋이죠. 그리고 우리 그 다음에 셋째 딸, 셋째 딸은 저 김해에서 그 큰 교회에서 피아노 반주해요. 그래가지고 아주 뭐 이렇게 주일날도 그렇고 수요일날도 그렇고 하고 피아노 하는데 열심히 해요. 구역장. 물동원 하인들이 물이 포도주 되는 걸 아는 거예요. 당회장은 몰라요, 그런 거. 예. 그래서 물동원 하인 돼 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우리 딸, 둘째 딸 생일을 맞이해서 고린도전서 15장에 누가 묻기를 거기에 그렇게 나옵니다. 보면은 이 사후세계가 욕된 곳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곳으로 다시 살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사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신령한 몸이 있다 그랬어요. 첫사람 아담은 땅에서 난, 땅에 속한 거예요. 코에다 생기를 불어넣어주면 땅에 속한 영이에요, 그거는. 그러나 둘째 사람 아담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에서 오셔서 보혜사 성령, 하늘의 영, 아들의 영을 부어줘서 하나님 아버지 나라를 상속받는 건데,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상속받을 수 없어요. 자, 물로 세례를 받은 사람은 구원을 받는데 뱀이 있는 낙원의 구원을 받아요. 그래서 뱀이 있는 낙원을 갖다가 낙원을 사전에 찾아보면 에덴은 뱀이 있는 곳이고, 이사야에서는 그 뱀을, 나의 성산에서는 독사가, 또 어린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 손을 넣는데 해함도 없고 상함도 없다 그랬어요. 그게 성산. 그 성산이 14만 4천이에요. 그게 요한계시록에는 14만 4천이 그 성산인데, 거기는 하늘에 속한 영들이 아니에요. 시온산에서 땅에서 구속함을 입은 자들이에요. 그랬는데 제가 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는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거예요. 모세의 세례는 요한의 세례, 요즘에 목사님들이 주는 세례는 물 세례, 물과 성령으로 세례. 그 성령은 목에 칼 들어오면 예수님이 십자가 전에 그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하죠. 예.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그것을 알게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기 전에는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은 바요나 시몬아 복이 있다. 그걸 알게 한 성령은 목에 칼 들어오는데 칼도 아직 안 들어왔죠. 너 예수 한패 아니냐 하고 계집종이 막 할 때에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예수님 그런 것처럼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심한 욕도 했다 그랬어요. 그렇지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서 저 지옥에 내려가셔서 그래가지고 하나님 아버지가 다시 살려서 성령이 다시 살려서 로마서의 8장에 보면 예수님이 세상 죄를 지고 지옥에 내려가셨는데 그렇게 낮아지셨는데 예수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의 성령이 우리의 죽을 몸도 다시 살린다는 거예요. 예수를 영접하면은. 그래서 로마서 8장 11절이죠. 그래서 이 머리로 아는 것은 신학교 가지고 아는 거고 배워서 아는 거요. 그런데 진짜 참빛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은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고 체험해서 아는 거요. 하나님 말씀을 내가 다 받아가지고 그 말씀이 야 참 누가 설교하면 아멘 하고 성경을 읽고 아멘 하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지키고 고난을 당하며 불같은 성령 소멸하는 영이에요. 하나님은 소멸하는 영이요. 환난 중에서 나오니 환난을 받을 때에 하나님이 가슴이 뜨겁게 하늘의 소망을 주는 거예요. 하늘의 소망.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축복을 꼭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가슴이 뜨거워지는 엠마오로 내려가는 사람들이, 피란 가던 사람들이 예수님 만나서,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서 다른 모양으로 나타나, 전혀 다른 모양으로. 헬라어에 있어서 다르다는 얘기는 헤테로스, 전혀 다른, 알로스란 단어인데 동질적으로 다른 거. 전혀 알아보지 못하게 다른 모양으로 오셔가지고 떡을 떼어주고 구약에 있는 시편을, 구약에 있는 말씀을 인용해서 성경을 풀어줄 때에 가슴이 뜨겁지 않더냐. 가슴이 뜨거워지는 이 체험을 해야 돼요. 예수님 만나야 돼. 그러면은 피난 가던 사람들이 다시 죽어도 좋다. 너무너무 좋으니까 막 죽어도 좋아. 그와 같은 것을 하나님 지금도 주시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해요. 그래서 음식을 같이 먹을 때, 음식을 같이 먹을 때에 성령의 교제가 있는 거예요. 음식을 같이 먹는 거는 전쟁터에서 살아남은 자가 먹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초청합니다. 한식 뷔페, 세계적으로 한류를 타고 이 한식이 유명해지는 이 한식 뷔페, 그 뷔페가 지금 어제 개업을 했어요. 2023년 12월 14일 날, 오늘 15일이죠. 오늘 우리 둘째 딸 생일날이고, 그래서 우리 딸을 좀 불러서 먹이고 싶은데 여기 레바논 옆에 어디요? 시리아, 거기에 시리아 난민 구하러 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생일 축하 말로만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부모 마음은, 아버지 마음은 돈 있으면 상속해주고 싶죠. 아파트라도 사면 상속해주고 싶어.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했기 때문에 아버지 나라를 상속받으려고, 하나님은 상속해 주려고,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얻으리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나는 너의 너는 나의 아들이 되리라. 상속.
아버지 나라를 상속해 주려고 이 세상을 창조하시기 이전에 신령한 복을 하나님이 예정하셨다 이 말이요. 칼빈의 예정론도 좋아요. 좋지만 그보다 더 좋은 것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기 이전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마귀를 이기고 사탄을 이기고 귀신을 이기고 이기는 자들, 이 불세례를 받아서 불과 환난 가운데서 목이 끊어져라 해도 누가 날 죽인 해도 죽음이 겁나지 않고 두렵지 않은 이 보혜사 성령, 진리의 성령을 받으면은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 그랬어요. 모든 것을 가르쳐 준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특허가 여러 개 있어요. 생각나니까, 그분이 가르쳐 주시니까. 생각나는 사람은 치매가 안 들려요. 치매가 없어. 치매. 그렇기 때문에 치매 예방하려면 저 찾아오세요. 하나님 받은 성령에 교통하는 성령, 진짜 성령, 참빛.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요. 1대1로 하는 거예요. 식사를 같이 할 때도 나타나는 거예요. 예. 요한복음 1장 9절에 참빛, 각 사람에게 비치는 참빛, 그건 세상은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해요. 혈통이나 육정으로 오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음식을 같이 먹고 서로 교제할 때에, 서로 사랑할 때에 받아지는 이 놀라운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신령한 몸 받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세요. 내가 밥 살게. 우리 딸은 먼 데 있어서 못 사지만 내 이제 전화하고 오시는 분들은 하루 전에 전화해서 약속을 해요. 그러면은 여기에 어제 개업한 삼대뷔폐 오면은 와, 이 뭐 황태 해장국 아주 끝내줘요. 먹으면 속이 확 풀려요. 그래서 막 왼수도 용서할 수 있을 것 같아. 속이 풀리니까. 술 먹은 사람 해독용으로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보쌈, 그 보쌈 그 기름 뺀 거. 여러분 성경 레위기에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피를 먹지 말라, 기름을 먹지 말라. 기름은 양초 만들고 뭐 이렇게 제사할 때 쓰는 것이지 그걸 먹지 말라. 먹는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는 거예요. 죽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먹을 음식, 먹지 못할 음식을 저희한테 가르쳐 줬어요. 성경에 다 있어. 그러니까 꼭 만나서 이 땅에 있는 것도 좋지만 하늘에 있는 아버지 하나님 상속받는 것을 자손대대로 받는 것을 이 창대교회 오면은 3, 4대를 책임지고 천대까지 복을 받는 이 놀라운 개미목 훈련. <laughs> 그 훈련 선교사로 날 보냈어요. 선교사로 하나님이. 근데 나는 능력이 없어요. 나는 샛별 김동규예요. 샛별은 스스로 빛을 못 내. 하나님이 빛을 비춰줄 때에 그 빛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비치는 것뿐이에요. 거울처럼 반사하는 것뿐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1장 20절에 보면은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촛대의 비밀이 있어요. 일곱 별은 일곱 교회 사자고 일곱 촛대는 성도들의 부활한 모습이에요. 그 비밀이에요. 그 비밀을 하나님이 저한테 가르쳐 줬어요. 그래서 이 세상에 어떤 빛자도, 하늘에 있는 수많은 어떤 빛도, 계시록에 있는 새벽별도 스스로 빛을 내는 별은 없어요. 주님이 햇볕처럼 탁 빛을 비춰줄 때에 거울을 싹 닦아가지고 깨끗하게 닦으면 반사가 짝짝 됩니다, 이게. 그래서 거룩한 거룩한 길 다녀야 돼요. 그렇게 하면 각도는 내 마음대로 조정할 수가 있어요. 여기 있다가 나를 괄사하면은 내가 또 딴 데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집 짓고 들어앉아 있을 필요가 없어요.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꼭 저를 만나주세요. 제가 밥 살게. 오셔가지고 같이 음식을 먹으면서 같이 기도하면은 보혜사 성령, 진리의 성령 받습니다. 그러면 아버지 나라 상속받는 것은 영원한 생명이요. 구약의 사람들은 많이 죽인 사람이 왕이 됐어요. 다윗도 많이 죽였고 히브리서 11장에 있는 어떤 선지들도 많이 죽인 사람들이요. 죽이는 영들이에요. 그거는 죄와 사망의 법이요. 그렇지만 생명의 성령의 받기를, 생명의 성령의 법은 살려주는 영이요. 내가 밥을 사고 내가 대접을 하고 내가 발을 씻겨주고, 그렇게 하면은 아버지 나라 상속받아서 영원히 영원히 자손 대대로 이 상속받는 이 놀라운 역사는 지금 이 개미목을 여기에 비전 창대교회에서, 여기 저 비전 전주 창대교회에서 개미목 조 목사님이 열심히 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셔가지고 같이 구경 타고 좀 도우시면은 하나님이 돕는 자에게 주의 종을 대접하면은 하나님이 하나님을 대접하는 겁니다. 한번 꼭 와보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긴 저희 이야기를 들어주심을 감사합니다. 꼭 전화하고 오시면은 제가 밥 삽니다. 감사합니다.